이에이에서 코드 지원을 받은 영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타입니다. 리뷰 영상에서는 버추얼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버추 치타와 함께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진짜 트레일러 보자마자 엄청나게 기대를 했던 우리집 셰프 아이템팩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최근에 계속 확장팩이랑 키트만 주구장창 나왔었었는데 아이템팩이나 게임팩 대체 언제 나오냐고 엄청 징징거렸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네요. 저는 이에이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EarlyAccess로 체험을 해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가지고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렇게 플레이를 해볼 수 있게 됐는데, 그런 만큼 더 자세하고 꼼꼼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설명을 한번 읽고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소형 가전 대형 업그레이드, 스탠드 믹서, 와플 메이커, 간이 피자 오븐 같은 소형 가전제품으로 주방을 꾸미고 요리의 지평을 넓혀보세요. 심의 기술 수준이 높아지면 새로운 가전제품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맛있는 레시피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맛집, 요리에 대한 사랑을 부업으로 승화시키세요. 심들은 새로운 음식 가판대로 조그맣게 장사를 시작하여 이웃들에게 맛있는 간식과 군침 도는 식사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 가판대는 심의 취향과 제공하는 음식의 종류를 반영하여 이름을 정하고 멋지게 꾸밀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심즈 쓰리에 있었던 기능인데 약간 그거랑 비슷하게 나왔을지 아니면 그냥 원래 심즈 포에 있던 기능 중에 사고팔고 노점상 같은 그런 가판대 기능 있잖아요. 그냥 거기서 조금 업그레이드 된 정도인지 정확히 몰라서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산뜻한 요리사 스타일. 적절한 패션과 함께 하면 요리가 더 즐거워집니다. 주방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음식 테마 장신구, 온가족용 앞치마로 심들을 진지한 아마추어 요리사처럼 꾸며보세요. 제가 심즈 플레이할 때도 요리 관련된 모드를 정말 좋아해서 레시피도 많이 다운받고 어, 뭐 한식이라든지 되게 화려한 베이커리나 간식이나 디저트 이런 것들 정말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심즈에서 자체적으로 음식을 만드는 가전이랑 가구들이 나온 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사실 이렇게 가전들이 또 나오면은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커스텀 요리들이 진짜 무궁무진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아, 이렇게 기능이 딸린 아이템팩이 나오는 게 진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 약간 요리 아이템들 먼저 좀 둘러보러 가고 싶은데 요리사 스타일 옷도 조금 추가가 됐다고 하니까 옷 한번 싹 둘러보고 그러고 나서 우리집 셰프 아이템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스창에 들어왔고 현재 우리집 셰프 아이템팩만 이렇게 체크를 해놓은 상태고요. 상의는 다섯 개, 하의는 한 개, 그리고 전신 의상은 이렇게 세 개. 음, 먼저 굉장히 약간 난해한 것 같은 이런 후드티가 <laughs> 하나 업데이트 됐는데, 이렇게 뭔가 주방 그림 있는 거는 조금 써먹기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무지 같은 건 괜찮을 것 같네요. 뭐 청소년들한테 입히면 귀여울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소매를 접은 것 같은 반팔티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아, 약간 또 음식 아이템팩이라고 앞에 이렇게 음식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그 요리사 복장 같은 옷인데 이게 보니까 하의랑 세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의랑 같이 보여드리면 요거 세트 맞겠지? 색깔이 같은 색상이어서 세트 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음, 세트 맞네요. 색상 보니까 색상이 동일해서 세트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템, 이게 되게 귀여워요. 앞치마 있는 아이템인데 나시 옷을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시 옷을 입고 이렇게 앞치마랑 안에 티셔츠 색깔이 달라서 이런 식으로, 어, 너무 귀엽다. 이거 패턴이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보라 색깔도 있고 노란색, 뭐 줄무늬도 있네요. 헉, 이거 너무 예쁜데? 오, 이에이가 요즘 좀 옷 색깔을 되게 잘 뽑아요. 그쵸? <laughs> 완전 쨍한 그런 색 아니고 약간 이렇게 톤 다운된 색깔인데 굉장히 예쁘네요. 체크도 되게 예쁘다. 오, 마음에 들어요. 귀여워. 아, 약간 이렇게 음식물 튄 것 같은 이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의는 음, <laughs> 목에 스카프를 했네? 아, 요거 패턴은 <laughs> 또 요상망측한 이런 그림이 있어요. 이거는 뭐 많이 입힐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전신 의상 한번 보겠습니다. 전신 의상. 어, 이거는 왜 이게 요리사가 이렇게 입고 하나? 이건 요리사 옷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점프수트인데 그냥 귀엽긴 하다. <laughs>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나름 좀 퀄리티가 괜찮아. 헉, 요런 주름이랑 여기에 지퍼 부분 보시면은 퀄리티가 되게 좋죠? 이 옷도 질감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나름 귀여운 옷이지만 이게 왜 아이템팩 옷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냥 귀여워서 냅다 넣으셨나? 그리고 두 번째 전신 의상은 요것도 앞치마가 있는 아이템인데 어, 바지가 약간 조금 넉넉한 디자인? 이거 너무 귀엽다. 확실히 앞치마 있는 아이템들이 되게 귀엽네요.
오, 이것도 이렇게 좀 더러운 디자인도 있다. 음식물 튄 것 같은 디자인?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신 의상. 음, 세 번째 전신 의상은 약간 넉넉한 원피스 이렇게 입고 긴 앞치마를 맨 옷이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와, 이것도 예쁘다, 여러분. 이것도 뭔가 요리사라든지 뭐 가정주부? 집에서 요리를 좋아하는 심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신발이 하나가 추가가 됐는데 어, 약간 크록스 같은 신발이 추가가 됐어요. 이거 굉장히 비슷한 씨씨가 있긴 있는데 <laughs> 어쨌든 그래도 이렇게 공식적으로 아이템이 추가가 됐다는 게 참 좋고, 어, 장갑? 장갑도 추가가 됐습니다. 아, 요리사 장갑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심즈를 플레이하면서 장갑을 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실 저는 손이 많이 갈 것 같진 않지만 요런 장갑은 뭔가 요리할 때 끼는 장갑인가 봐요. <laughs> 근데 네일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네? <laughs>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귀걸이가 세 개, 목걸이가 한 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귀걸이는 요렇게 생긴 디자인이랑 피자 디자인, 요거 트레일러에 나왔었었죠? 그리고 머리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요렇게 좀 작은 귀걸이도 하나가 업데이트가 됐고, 목걸이 요렇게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모자도 하나가 추가가 됐는데 <laughs> 모자 참 귀여워요. 이거는 뭔가 약간 성인들보다는 애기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너무 귀엽죠? 잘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귀여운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머리가 추가가 됐는데요. 음, 요거 네 개는 같은 디자인인데 이제 여기에 이렇게 터번 같은 거 두른 것 같고요. 요거는 푸른 디자인, 그리고 ombre 헤어, 그리고 하나는 묶은 것 같은 것 같은데 짠! 아유, 우리 벨라는 예뻐가지고 이런 머리도 참 잘 소화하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난해할 수 있는 그런 머리인데 나름 힙하죠? 뭔가 힙쟁이 머리? 헉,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어, 이거 그림으로 봤을 때는 별로 그렇게 기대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 나름 되게 귀엽다. 뭔가 빨간 머리 애네 나올 것 같은 스타일? <laughs> 아, 예뻐. 이렇게 뒤로 머리를 딱 묶은 것 같은 이런 디자인의 머리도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귀엽죠? 자, 이번에는 남자 버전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는 두 가지 머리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하나는 요런 머리거든요? 키가 지금 커서 위가 좀 잘리는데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근데 생각보다 머리 괜찮지 않아요?
약간 씨씨 재질이야. 저는 사실 머리 같은 경우는 거의 씨씨를 써가지고 이에이 아이템을 좀 많이 안 보긴 하는데 이렇게 생긴 씨씨들 꽤 많은데 요 정도면 굉장히 머리 제가 기대가 없었던 걸 수도 있지만 <laughs> 이에이 치고 굉장히 예쁜 머리라고 생각이 되고, 이 머리는 <laughs> 이 머리는 어, 우리 리오는 좀 어울리진 않긴 하지만 굉장히 자유로운 심을 표현할 때 좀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머리입니다. 모자는 똑같습니다. 여심이랑 똑같은 디자인으로 색깔도 똑같이 해서 이렇게 모자가 나왔고요. 옷도 동일해요. 옷도 여자랑 남자랑 동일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니까 앞치마가 조금 짧구나, 여자보다. <laughs> 깜찍하네요. 요 딸기. 아, 여러분, 어린이도 나왔나 싶어가지고 보니까 어린이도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앞치마 있는 디자인의 옷이 하나가 추가가 됐고, 상의는 요런 거. 이렇게 약간 내복 재질 아니에요? 내복 같은 옷이 추가가 됐는데 이거 좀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하의는 없네요. 하의는 없어요. 이렇게 애기 옷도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음식 그림이 들어가니까 너무 귀여워요. 그쵸? 요런 딸기 옷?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요 옷 해줘야겠어. <laughs> 역시 애기가 쓰니까 모자 훨씬 귀엽다. 여러분, 아, 진짜 아이템 누르자마자 정말 감탄의 소리가 나오네요. 진짜 주방 꾸미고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사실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냥 하나하나 지금 눌러보지도 않았는데도 너무 예쁜 아이템들이 많이 보이고, 최근 들어서 진짜 개인적으로 이에이가 일을 진짜 잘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CAS 아이템은 아직까지는 조금 아리까리한 것들이 많은데 아이템들은 진짜 인정할 만큼 너무 예쁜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번 모던 키트 때도 정말 감탄스럽게 예쁜 아이템들이 있었었고 이번에도 개인적으로 조금 역대급으로 예쁜 아이템들이 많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일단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카운터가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스타일로 나온 것 같거든요. 시니 seamless 카운터라는 게 나왔어요. 짠! 헉, 여러분 이것 봐봐요. 아니 이거 색감 무슨 일이야? 약간 민트 색깔인가? 하늘색, 주황색, 노란색. 우와, 노란색은 위에가 약간 이렇게 대리석처럼 돼 있네요. 너무 예쁘다. 회색도 있고 검정색 디자인, 어, 위에 대리석처럼 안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진짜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는 디자인도 있고, 이거는 아일랜드 카운터거든요. 아일랜드 디자인으로 이렇게 나와서 같이 세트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디자인들을 보기 위해서 조금 카운터를 막 배치를 해놨는데 <laughs> 아, 이 주방 아이템팩에 하나 단점을 찾아냈어요. 뭐냐면은 좁은 집에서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은 느낌? 왜냐면은 아이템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와플 메이커라든지 뭐 피자 메이커 이런 것들이 이것저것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뭐 한두 개씩 놓고 올리고 사용하시는 거는 상관없겠지만 이제 각 잡고 좀 요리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주방이 좀 넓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먼저 어, 냉장고, 냉장고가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어, 웬일이야. <laughs> 여러분, 냉장고 진짜 지금까지 나왔던 디자인 중에 제일 맘에 든다. 어, 너무 깔끔한데? 헉, 웬일이야. 색깔 보세요, 여러분. 와, 진짜 무슨 일이지? 진짜 예쁜데? 너무 심플하게 생기고 센스 있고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인 것 같고요. 스토브도 한번 볼게요. 스토브. 스토브도 약간 세트 같아요. 정말 깔끔하고 색깔도 이렇게 스와치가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아, 정말 하나의 세트인 주방을 만들기에 정말 최적화된 아이템 같아요. 오, 식기세척기도 있구나. 식기세척기. 어? 반짜리네? 아, 식기세척기가 좀 조그매요. 이게 어, 한 칸을 다 차지하는 게 아니라 요쪽만 요렇게 차지하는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되게 특이하네? 요런 디자인은 또 심즈에서 처음 봤는데요. 아, 근데 약간 대칭병 환자로서 살짝 <laughs> 살짝 불편한데? 정확히 반도 아니고 약간 요쪽에 있는 것이 음, 네. 어쨌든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아, 식기세척기도 약간 색깔 비슷하게 맞출 수 있겠다. 너무 예쁘네요. 이거 다 세트네, 여러분. 요거 로고 디자인이 똑같죠? 이렇게 세트처럼 일부러 냈나봐요. 그리고 개수대. 와, 여러분 <laughs> 미쳤어. 아니, 왜 이렇게 열일을 해주시죠? <gasps> 대박 사건. 개수대 너무 예쁜데? 돌았다 돌았다. 헉, 이런 것도 빨리 보자. 식기 건조대? 아니, 웬일이야 여러분. <laughs> 너무 예쁘잖아. 이것 보세요. 이 이에이 맞아? <laughs> 요런 것도 있네? 행잉 선반? 아, 벽에 거는 선반인데 여기는 지금 어, 벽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요런 거는 층고가 굉장히 높은 데다가 달아야 할 것 같고, 저는 요거 행잉 선반 낮음 요거를 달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아, 이런 식으로 달아서 쓰는 거구나. 어, 얘도 색깔이, 아, 얘도 색깔이 세트예요, 여러분. 이렇게 세트로 같이 쓰기에 너무 예쁘고, 이건 꼭 주방 아니어도 어, 여기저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방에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왜 이래? 왜 이거 색깔을 바꾸니까 주방 불이 꺼지냐? <laughs> 약간 버그 발견한 듯?
그리고 톰베리 칼 블록. <gasps> 우와, 요런 칼 꽂아놓는 칼꽂이 같은 이런 것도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도 주방에 놓고 꾸미기 참 좋죠? 오, 칼 색깔이 다 다른 것도 있다. 요렇게. 아주 예뻐요. 그리고 양념통 같은 어, 인생의 향신료란 아이템. <gasps> 어, 예뻐. 웬일이야. 요거는 할머니의 요리책. 요거 요런 식으로 두면은 아주 그냥 <gasps> 너무 예쁘겠다. 웬일이야. 우와, 이렇게 메모지에 표시한 것 같은 요런 디자인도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헉, 웬일이지 진짜? <laughs> 이건 뭐야? 미약적으로 지저분한 피자 스테이션? 아, 이거는 데코템 같은데요? 데코템 같은데 요렇게 피자를 꾸미는 피꾸하는 아이템. 토마토 소스 바르고 뭐 치즈 갈아 넣고 토핑 올리고 이런 재료 같은데요? 그리고 접시, 무한한 잠재력의 접시. 아, 이게 또 이렇게 세트네? 여러분? 여기 위에 있는 거랑 요거랑 세트야. 같이 놓기 대박 좋겠다. 주방 꾸밀 때, 그쵸? 그리고 이렇게 선반도 나왔습니다. 선반. 정말 깔끔한 선반. 이렇게 딱 나무 재질로만 되어 있는 선반이 추가가 돼가지고 이렇게 꾸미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캐비닛, 이거는 그 상부장이죠, 상부장? 상부장도 요거 하부장이랑 같이 디자인 똑같이 해가지고 나왔으니까 이것도 세트로 쓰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너무 행복해요. 지금 스토브 후드, 저는 이거 후드를 약간 좋아하긴 하는데 예쁜 디자인이 없어서 지금까지 진짜 안 써버릇했거든요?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예쁜 게 없어, 내 눈에는. 근데 너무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의 후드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쓰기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상부장이랑 같이 세트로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올려가지고 이렇게 써도 괜찮을 것 같아. 그쵸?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건 뭐지? Clotted 크림과 잼. 아, 우와! 웬일이야. 이거는 요런 데 있어도 어울리겠다. 잼 같은 거. <gasps> 웬일? 진짜? <laughs> 이에이 고마워. <laughs> 이거는 이렇게 네 가지 스와치가 있습니다. 정말 깜찍한 아이템이네요. 와, 진짜 감탄하면서 봤더니 거의 다 봤어, 벌써. 아쉽다. 어, 제가 지금 일부러 제일 중요한 아이템들을 좀 마지막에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떨려, 떨려.
밑에 있는 이 세 가지가 이번에 아이템팩에서 나온 가장 메인이 되는 물건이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가장 마지막에 좀 소개를 드리는데 한번 꺼내서 보겠습니다. 차오벨라 하트 와플 메이커, 차오벨라 휴대용 피자 오븐, 차오벨라 스탠드 믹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직구하기에 너무 좋은 아이템들인데? 아니, 생각해보면 근데 왜 이런 템들이 진작에 없었었지? 그게 또 의문이다. <laughs> 음, 색깔도 다 비슷비슷하게 좀 tone and manner를 맞춰가지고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하나 놓쳤네? 차오벨라 주방 저울? 아, 우와, 귀여워. 주방 저울. 요런 것도 주방의 필수 아이템이죠? 요것도 이렇게 스와치 맞춰서 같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디서나 뚝딱 음식 가판대. 요게 하나가 나왔는데, 음, 여기서 팔아볼까? 나중에 한번 음식을 만든 다음에 여기서 한번 팔아볼게요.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몰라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건 스와치가, 아, 앞에 간판이랑 이런 것들이 바뀌는구나. 어, 예쁘다. 어, 귀여워. <laughs> 아, 너무 재밌겠다. 어, 이걸로 좀 플레이가 아주 그냥 좀 풍성해지겠는데요? 여기 팁박스도 있어, 팁박스. 일단 가장 만들어보고 싶었던 피자를 한번 만들어볼까? 요걸 누른 다음에, 어, 요리하기를 누르면, 어, 아, 오! 아, 레벨이 높을수록 당연히 좋은 피자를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아, 여러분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손질된 재료 사용하기, 소지한 재료 사용하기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자급자족 이제 선택하시면은 갖고 있는 재료로만 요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좀 리얼한 플레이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눌러보시면은 재료 준비하기 이렇게 뜨고, 반죽, 유당 제거 반죽, 뭐 도우, 쿠키도우, 손질한 해산물, 손질한 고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직접 손질해가지고 만드시거나 하셔도 굉장히 좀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심즈가 아니라 <laughs> 쿠킹 시뮬레이터 같은 게임이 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런 플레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좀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한번 피자를 만들어 볼게요. <gasps> 우리 치토스님들이라면 아시겠죠? 제가 페퍼로니 피자를 얼마나 좋아하고 광공인지? 저는 피자 중에 이제 페퍼로니 피자밖에 먹지 않거든요. <laughs> 약간 과몰입해서 페퍼로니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뭐야? 어? 요리하기를 누르니까 갑자기 이렇게 아빠한테 안겨주네? 원래 이런 기능이 있었나요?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헉, 여러분!
오, 이렇게 피자를 만들어가지고 화덕에 넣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금방 만든다. 반죽 치고 토핑하고 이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은근히 되게 금방 하네? 시간은 얼마나 걸려? 아, 이렇게 나온다. 준비 완료까지 십 분 이렇게 나와요. 와, 어, 너무 좋다. 피자 생긴 거. 아, 피자 진짜 좋아하는데. 어, 띵 했어. 다 됐다. 음식 꺼내기. 음식 내오기도 있네? 음식 내오기 해볼까? 오! <gasps> 페퍼로니 피자 미쳤나? 아, 내오기를 하면은 이렇게 피자 상자에 담아서 내오는구나. 와, 여러분! 퀄리티 봐, 무슨 일이야? 어, 리키 왔네. 리키야, 먹어볼래? 하나 먹을래? <gasps> 너무 맛있겠죠? 이렇게 밖에서 앉아가지고.
Abi.
아, 진짜 최고다. 재료 준비도 한번 해볼까요? 도우 한번 만들어보자. 도우를 만들면 그걸로 해서 피자를 만들 수 있는 거겠죠? 아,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만드는구나. <laughs> 재밌다. 근데 그냥 지루하게 기다려야 되네요. 근데 뭐 요리할 때 원래 약간 이런 지루한 맛이 있죠? 저도 한때 베이킹에 빠졌다가 어, 한 삼 개월 정도 바짝 하고 급 질려가지고 당근에 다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손질한 재료 꺼내기. 그러면 도우가 이렇게 완성이 됐고, 재료를 꺼내서 아, 가방에 그냥 넣는 거야?
Yifla.
아, 이렇게 다섯 개가 만들어졌네? 그러면 어, 요리하기. 음, 아, 그러면 도우가 있다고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이번에는 어, 칼리엔테 피자? 이거 맛있어 보인다.
Sha.
오, 잘 만든다.
Yabba. Ooh.
귀여워, 그쵸? 와, 진짜 요리 시간이 훨씬 재밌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피자 구워지는 거 기다리면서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코리가 한번 와플을 만들어 볼게요. 음, 누르면 아, 이렇게 와플, 플레인 와플, 베리 와플, 호박, 치킨, 바나나. 어, 그리고 요거는 레벨이 조금 높아야 돼가지고 지금 안 뜨는데, 이건 뭐야? 마음이 원하는 와플? 기분 좋게 불쾌한 와플? <laughs> 반죽이랑 쓰레기, 과일, 딸기가 들어가네? 아, 정말 먹고 싶지 않네요. 어쨌든 바나나 스플릿 와플? 아, 이거 맛없을 수가 없잖아. 이거 하나 만들어보자. 와플은 또 어떻게 만들지? 오, 아, 여기다 반죽을 붓고, 아, 그냥 닫으면은 완성이. 아, 잠깐만! 아, <laughs> 아, 진짜 여러분, 어떻게 또 이럴 수 있지? 리뷰 영상에서조차 불이 나네요. 제가 사실 플레이할 때 불이 진짜 너무 많이 나가지고 우리 치토스님들이 저한테 불속성 있는 치타라고 맨날 놀리는데 리뷰 영상에서조차 이렇게 불이 납니다. 코리는 안 되겠네요. 그냥 벨라가 할게요. 벨라가 다시 해볼래? 어, 바나나 스플릿 와플. 벨라는 불 안 낼 거지? 어, 다행히 벨라가 요리 레벨이 조금 높아서 그런지 <laughs> 불이 안 났어요. 코리는 사실 요리를 그렇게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와플이 생각보다 좀 재미가 없네? 저는 과일도 좀 썰어넣고 뭐 이것저것 할 줄 알았는데 그냥 반죽만 와플 기계에 넣고 끝나네요. 그게 조금 아쉽다. 어, 와플이 완성이 되니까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왔어요. 꺼내볼까? 꺼내기. 짜잔! 아, 너무 예쁘다. 하트 와플. 옆에 이렇게 바나나 같은 것도 썰려있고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만든 음식을 한번 팔아보려고 하는데, 음, 이거 가방에 넣고 여기다가 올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이게, 아, 알겠다. 아, 여러분, 이게 그, 저희가 심즈포에 원래 기본으로 있는 사구팔구 노점상이랑 그 시스템 자체는 똑같네. 근데, 어, 가방에 있는 거를 이렇게 넣는 시스템이고, 가전 놓기라는 게 있어요. 근데 아까 휴대용 그게 있었잖아요. 휴대용 가전? 이거를 가방에 넣고, 얘도 가방에 넣어봐. 그러면 여기다 놓는 거야? 가전 놓기. 어, 피자. 난 피자를 팔아볼래. 아, 여기다 또 넣을 수 있나? 어, 믹서. 믹서도 놓을래. 아, 이쪽에다가, 아, 양쪽에 하나씩 둘 수 있다, 여러분. 헉, 그러면은 피자를 계속 만들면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일단 여기에 지금까지 만들었던 와플이랑 <laughs> 피자 요거 하나를 올린 다음에 가판대 세부 정보 변경? 아, <laughs> 이거는 이름이에요. 아, 귀엽다. 우리는, 어, 리치 피치 피자. 그 다음에, 음, 음식 판매 시작하기? 됐다. 음식 판매 시작하니까 요렇게 이벤트가 시작이 됐고, 판매대 지키기를 해야 되죠. 판매대 지키기. 아, 판매대 지키기를 하면서 계속 요리를 할 수 있나 봐요. 이번에는 파인애플 피자? 아, 판매대 지키기를 하면서 이렇게 피자를 굽고 있어요. 어, 너무 재밌잖아. 이거 길거리 피자집 하는 플레이 할 수 있겠네요. 좋다. 어, 안녕하세요.
저희 피자 사실래요?
Nay.
오, 샀다, 샀다, 샀다. 오, 감사합니다. 저희 피자를 사갔어요. 어머, 그리고 가격 정하기도 안 했었었네? 가격 정하기 하면은 이제 가격을 정할 수 있잖아요. 무조건 삼백 퍼센트로 팔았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여러분, 제가 그리고 이제 장사를 끝내고 가판대 비우기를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저희 가전들이 들어왔고 알람이 떴는데 이렇게 뜨네요. 음식 판매 완료 한 다음에 매출액 이백 원, 이렇게 바나나 스플릿 와플이랑 피자 이렇게 팔았다고 판매 금액이 나오거든요. 좋다 이거. 이거 원래 안 떴었잖아요. 총 얼마 팔았는지, 뭐가 얼마에 팔렸는지 이거 안 떴었는데 이거 참 좋은 기능이네요. 그리고 또 하나 정보 드릴 거는 어, 이 가판대를 어른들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린이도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원래 이게 심즈 쓰리에서 어린이들이 이렇게 간식을 만들어서 팔거나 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었거든요. 그게 정말 귀여웠었는데 심즈 포에서도 이걸 누르면 이렇게 음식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그래서 뭐 간식이라든지 음식 같은 거 이렇게 팔아서 용돈 마련하고 약간 요런 플레이 하셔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했던 우리집 셰프 아이템 팩 어떠셨나요, 여러분? 저 진짜 약간 찐텐으로 정말 감탄한 것 같거든요. 아이템이 진짜 씨씨급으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주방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심즈에서 요리하시는 거 즐겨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족 플레이 하시는 분들 정말 만족할 만한 그런 아이템 팩이었습니다. 이제 게임팩만 얼른 나오면 정말 좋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도 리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리뷰 가져올게요, 여러분. 즐거운 플레이 하세요. 안녕.